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국민의힘 혁신위원회는 십일월 삼십일 지도부 친윤, 중진 불출마 및 험지 출마를 권고하는 안을 공식 안건으로 의결했습니다. 한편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이날 나부터 희생하겠다면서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공천관리위원장직에 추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인요한 위원장은 이날 오전 서울 여의도 중앙당사에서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회의를 마친 뒤 인요한 위원장은 혁신위는 지난 십일월 삼일 희생을 주제로 권고사안으로 제시했던 안건을 공식 안건으로 의결하고 최고위원회에서 논의해주기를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혁신위는 혁신 안건으로 지난번에 당에 요구한 지도부, 친윤, 중진 희생을 또다시 요구했습니다. 이것은 내년 총선에서 수도권 등 험지에 출마하거나 불출마를 선언하라는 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신환 혁신위원은 브리핑에서 혁신 조치의 진정성 담보를 위해 당 지도부 및 중진, 윤석열 대통령과 가까운 분들부터 험지 출마 등 희생의 자세를 보일 것을 재차 요구한다고 했습니다. 또 오신환 혁신위원은 해당 안건이 십이월 사일 또는 십이월 칠일 최고위원회에 상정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요한 위원장은 이날 자신부터 희생하겠다면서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당 공천관리위원장으로 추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인요한 위원장은 나부터 먼저 희생하며 당 지도부에 제안한다고 말하고 이번 총선에 서대문 지역구를 비롯한 일체의 선출직 출마를 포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혁신위에 정권을 준다고 공언한 말씀이 허언이 아니면 나를 공관위원장으로 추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당의 공관위원장 추천 요구와 관련해 다음 달 사일까지 답변을 달라고 했습니다. 한편 혁신위는 지난 십일월 삼일 정치인의 희생을 강조하면서 국회의원 숫자 십 퍼센트 감축, 불체포 특권 전면 포기, 세비 삭감, 현역의원 하위 이십 퍼센트 공천 배제 등 이 호 혁신안을 의결했습니다. 또한 지도부, 친윤, 중진 험지 출마 또는 불출마를 인요한 위원장이 구두 권고 형태로 발표했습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